예, 1분 1초가 행복한 남자 장두식 치매 예방 전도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또 일사이론에서 술로 만든 빵, 빵으로 만든 술이라는 그 주제로 같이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빵과 술은 서로 돌고 돈다. 제빵계의 권위자 피터 라인히트는 TED 그 강연에서 빵은 고체로 된 맥주이고 맥주는 또 액체로 된 빵이라고 말했다. 오랜 농담이지만 기본적으로 곡물과 물, 효모라는 같은 재료를 사용하고 발효를 거쳐서 만든다는 점에서는 그 형태를 달리할 뿐 많은 부분에서 유사점을 지니고 있다. 기원전 약 한 4,000년의 기록을 보면 보리로 빚은 빵을 이용해 맥주를 양조하는 법을 또 찾아볼 수가 있다. 지금도 처음부터 맥주의 효모를 이용하여 천연 발효빵의 발효종을 만들고 빵을 부풀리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다. 우리나라로 넘어오면 곡물로 떡을 빚어서 막걸리를 빚고 그 막걸리로 다시 떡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. 뭐 기지떡, 증편이라고 불리는 그 술떡과 고속도로 뭐 휴게소에서 많이 흔하게 볼 수 있는 술빵이 바로 그것이다. 찢고 쪄서 만드는 밀도 높은 기본적인 떡과는 달리 그 발효를 거쳐서 빵처럼 보송보송하고 가벼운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근원이 된 은은한 막걸리의 향이 감돈다. 일본에서는 술지게미를 넣어서 아이들도 먹을 수 있는 만주를 만들고 그 효모를 이용해서 반죽을 발효시켜서 바게트를 굽기도 또 한다. 이처럼 돌고 도는 모습을 보면 무엇으로든 술을 빚는 역사도 어지간하지만 빵을 굽는 인류의 역사도 어지간하다. 효모가 존재하는 모든 것으로 빵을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이다. 먹을 수 있는 모든 것을 넣어서 빵을 만들어 보는 것은 당연하다. 쇼츠 콘텐츠에서 상상 가능한 온갖 재료를 반죽보다 많이 넣어서 빵을 굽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삼계탕 뭐 집이나 또 시골 백숙집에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재료로 담근 술병이 아주 늘어선 광경이 떠오른다. 빵과 술의 공통점은 또 한 가지가 있다. 사람의 마음을 달랜다. 전 세계가 고립됐던 팬데믹 시기 천연 발효종인 그 사워도 빵 만드는 법의 인기가 다시 부활했다. 천연 발효종은 매일 밀가루와 물을 줘서 키우는 살아있는 그 효모로 역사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부풀린 빵을 만드는 방법이다. 모두가 발효종이 잘 크는지 강박적으로 확인하고 오븐에서 나온 빵의 모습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했다. 그 반복 작업과 가장 기본적인 재료로 오랜 역사에 걸쳐서 인류를 먹여 살린 빵을 굽는 행위가 갑자기 집안에 갇히게 된 그 사람에게서 삶의 의미를 선사하며 위로가 되어준 것이다. 술은 마시지 않지만 빵은 매일 먹고 싶은 사람으로서 생각한다. 이 빵 중독에서 헤어나오기 어려운 것도 아마 당연한 일일지도 모른다고. 네, 이 이야기는 정연주 푸드 에디터 요리책 전문 번역가가 이렇게 좀 기고한 그 내용입니다. 그렇습니다. 뭐 술로 만든 빵이나 빵으로 만든 술은 거기서 거기죠. 똑같은 이야기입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